상당히 오래전부터 어떤 유대관계, 코로나가 아니라면 아마 외국에 같이 나가서 봉사활동을 하러 간다는 얘기까지도 저하고 있었습니다. 예, 장익수 대표님하고는 뭐 다른 어떤 아직 얘기 저 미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얘기들이 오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그러한 얘기들을 좀 하려고 만나자 했는데 지금 아주 뭐 제가 볼 때는 아주 엘리트이신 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니까 제 눈이 좀 휘둥그레집니다. 하여튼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그 진행은 우리 깨끼 박사님이 좀 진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사실은 이제 어, 일 부, 이 부까지만 심플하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좋은 곳이 있다고 그래서 삼 부까지 사실 연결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삼 부에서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친교를 나누는데 또 그냥 나누면 좀 아쉽잖아요. 예, 그래서 간단하게 프로그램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프로그램 준비했는데 이 프로그램이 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네, 깜짝 놀랄 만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혹시 뭐 그 즉석에서 뭐 이렇게 그 반주를 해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신가요?
우리 임 회장님이 가능할 겁니다.
네? 매직, 예, 환경 매직을 예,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응이 없기 때문에 네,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혹시 네, 자 그래서 네, 쓰레기를 네, 돈으로 만드는 네, 마술 도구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아오.
아니, 저 어디 가서 이렇게 반응 없는 걸 좀 처음 봤어요.
<laughs>
네, 네,
어머.
네, 네, 그
이 초 사이에 결정해버렸네.
너무 빨라.
네, 음, 그, 음, 네,
결정이 너무 빨라. 안 주려고.
지금 말 집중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우월려고.
물이야 물.
어, 아유, 물 먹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마스크들을 안 써가지고.
갈증이 났는데 잘 됐네. 감사합니다.
네,
김동현 대표님.
네. 어, 이거는 그 매직 상자인데요. 어, 이거는 이제 찰리의 마술 상자라고.
자랑만 했구나.
에, 찰리의 마술 상자. 찰리의 네, 지구마을 가꾸기 마술 상자입니다. 음흠.
십일월
하면은 음흠, 음흠.
음, 음.
네. 어, 제가 어, 어린이 방송에서 뽀뽀뽀가 삼십사 년 만에 이천십삼 년도 초에 종방이 됐어요. 그리고 끝나고 이제 에, 똑똑 키즈스쿨이라고 하는 유해 영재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도와주세요 깨끼 박사님으로 어, 제가 유행시킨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음흠.
뽀뽀하고 뭐.
아, 그렇죠. <laughs> 네. 청년 박사님, 네, 반응 없으십니다.
<laughs> 선물이 없어.
곤란하십니다. 네. 음흠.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네, 집에서 똑똑 키즈스쿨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멋지게 엄마 아빠 함께 할 수 네, 눈치 없으신 분이 세 분이 계십니다, 지금.
있어요.
네. 우리 혼당님은 저하고 만난 지가 언제 이걸 지금 보고만 계십니다. 자, 혼당님 할 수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네, 할 수 있어요. 네, 잠깐 일어날 수 있어요.
있어요.
일어나서 춤도 출 수 있어요.
<laughs>
네, 자 이거는 자 찰리의 지구마을 가꾸기 찰리의 매직 상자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 통기타 음악이 어디에선가 이게 분위기에 맞게끔 장장장장장 이제 나옵니다. 네, 자 어, 음악이 안 나오니까 지금 네 눈치껏 우리 장 교수님이 나가서 통기타를 치시려고 지금 일어나고 계시죠? 이야, 이런 정도의 센스, 네, 센스, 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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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 기다리겠습니다.
어,
자, 자 이런 분위기를, 네, 이런 분위기를, 네, 어, 한 분을,
일어나고 이때 나오고 이때 나가서.
음, 포토.
네, 오늘 사진 모델의 컨테스트에 모델로 가장 어, 이분 정말 인상적이다. 혼다 토모쿠니, 혼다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혼다 선생님, 포토제닉상을, 오늘의 포토제닉상.
예, 예. 네, 신나는 음악 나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는 우리는 이제 함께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김현주 유튜브를 지금부터 실방을 할 건데 여러분은 안 찍을 거예요. 어, 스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바로 어, 김현주 티비에 들어가서 실방을 들어가셔가지고 모두 함께 참여해서 리플 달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다 링크를 걸어드릴 거예요. 뭔지 아시죠? 지금 빨리 꺼내세요. 김현주 티비.
어, 경기도 마을공동체. 네, 안녕하세요. 네, 경기도 마을공동체 네트워크. 네, 우리 유쾌한 동행. 네, 경기권의 우리 마을공동체 문화예술교육 함께 하시는 분들하고 모였는데요. 어, 마을공동체 네트워크, 네, 지구마을 가꾸기 우리 함께해요. 네, 오늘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자, 전부 네, 함께 저를 봐주세요. 네, 네, 지금 전혀 지금 화면 보시느라고 지금 진행을 못해요.
예.
자, 그냥 이제 내려놓으세요. 이제 내려놓으시고 가끔 한 번씩 손가락만 터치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여러 가지 활동하면서 우리 찰리 작가님께서 어, 지난번 사진 촬영하실 때 어, 엠브이피를 미리 뽑아주셨어요. 자, 혼다 토모쿠니. 네, 일본의 영주권을 가지고 계시지만, 네, 한국 사람, 아, 아, 아
한국의 영주권.
한국의 영, 일본 사람입니다.
한국, 죄송합니다. 네, 네, 일본 출생이신데 한국의 영주권을 가지고 계신 혼다 토모쿠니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예.
예.
요.
자, 이건 주시고, 이건, 이건 주시고 이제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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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자, 혼다 선생님, 혹시 그 어, 마을 공동체에 대해서 어, 평소에 활동하시거나 마을 공동체 하면 떠오르는 그런 단어나 어, 활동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네. 네. 마을 공동체는 서로가 배려하고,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배나섬이란 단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배나,
배나섬.
배나섬.
배려하고 나누고 섬기는 게 가장 것이
아, 배나섬.
배나섬.
네, 우리 그 마을 공동체의 기본이
배나서, 어, 멋쟁이.
네네네.
아닐까 싶습니다.
네, 배나섬, 배려하고 나누고 섬기는.
네.
멋,
네,
맞습니다. 네.
멋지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혼다 선생님이 이렇게 그동안 출판도 하시고, 네, 책도 내시고, 그 일본의 그 교육서적도 번역하신 거 몇 년 전에 저에게 하나 주셔서, 네, 강의에도 많이 잘 사용하고 있는데, 혹시 혼다 선생님의 뭔가 배려하고 나누고 섬김에 관련된 기억나는 책 한 권 소개해 주신다면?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예. 네. 네. 오, 제가 한 열다섯 권 책을 썼는데요.
네네.
그 중에 국정교과서 썼어요.
어이구, 대단하신.
대한민국 국정교과서.
국정교과서를 쓰셨어요?
예, 예, 이게, 이게 됩니다.
네네.
아, 이게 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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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게 돼요, 이게.
<laughs> 엄청 많이
아,
국정교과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일본 서적을 아마존에서 십 년 동안 베스트셀러였는데, 거기에 아, 강육론이라는 책인데, 그걸 번역해가지고 한국에 이제 풀렸어요.
오. 네.
그 중에 아, 세 줄만 그 책의 내용을 그 요약할 수가 있어요.
네네. 음흠.
아, 부모는 쓸데없는, 쓸데없는, 쓸데없는 짓을 하지 마라.
부모는, 어? 쓸데없는? 부모는 쓸데없는 짓을 하지 마라고.
그렇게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아, 공부는 저절로 이루어진다.
네. 공부는 저절로 이루어진다.
또 그러니까 기다리라는 거죠.
기다려라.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그게 바로 제 핵심이었습니다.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네네.
어, 네, 지금, 아, 저희는 여기는 지금, 어, 경청을 해야 되는데, 여기 경청하는 분이 지금 두 분밖에 안 계셔요.
네. 그래서 예.
이게 지금 뭔 일입니까, 지금?
예.
우리 균이쌤하고 우리 청년 박사님 말고는 전부 지금, 아니, 아니요.
듣고 있어요.
들어서 안 돼요.
예.
눈으로 봐야 돼요.
눈으로, 온몸으로, 온몸으로.
네네네. 눈으로 봐야 돼요. 온몸으로.
예, 온몸으로.
왜냐하면 지금 혼다 선생님하고 저의 표정을, 표정이 바뀌어지면은 세상을 바꿀 수 있죠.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표정.
찰리가 하는 일이 뭐죠?
찰리.
네, 찰리가 뭘 하죠? 지구 네, 지구 마을을 가꾸죠.
깎기. 네. 마을 예.
네, 이렇게 마을이 담배꽁초와 쓰레기와, 예, 또 여러 가지 또, 어, 멍멍이 우리 애완견의 배설물들이 가득 찼는데, 네네, 그렇죠.
네. 다 오염되어 있죠. 오염되어. 예. 예. 개똥도 개똥도.
요, 네, 요 찰리의 에너지로
<laughs> 리얼, 리얼하다. 오케이.
예, 예.
마을을 위해 섬기고 나누고, 네.
이거 색깔 바꾼다는 거죠.
어, 바꿔줄까요?
이야, 바뀔 수도 있지 않나 싶어요.
아, 그런데 찰리의 마술 상자면?
네, 뭔가 나오겠다.
아, 찰리의 마술상 뭔가 나오겠다.
예, 예, 예.
오케이, 좋아요. 자, 일단 한번 넣어주시고, 네, 넣어주시고, 네, 찰리의 마술 상자.
네, 넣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고, 자, 자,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네, 지금 여기 지금, 지금 전혀, 전혀 관심 없으세요.
있어요.
네네. 자, 한번 분위기 한번 띄워주세요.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있어요. 네. 지금 안 하신 분 좀 두 분 계세요, 지금. 네. 자, 자. 지구마을에 지저분한 것들을 하나, 둘, 셋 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네.
예! 아, 과연, 과연 찰리의 에너지로 이 지구가, 지구마을이 아름답게 가꿔졌을지.
오. 네. 어.
하나, 둘, 셋!
둘, 셋.
오!
오!
와, 찰리의 마술 상자. 네. 자, 이거는 찰리 후원금으로 네, 하나에 만 원씩 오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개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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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자.
경매, 경매, 네.
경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자, 네, 자, 경매, 경매. 자, 자, 만, 만 원부터, 만 원부터.
만 원 이상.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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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자, 자, 일단 무조건 경매 한, 경매 무조건 참여해야 돼.
참여.
네. 자, 오천 원부터 하겠습니다. 경매 일단 무조건 참여해야 돼. 자, 오천 원부터. 네, 자, 무조건 참여해야 됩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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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부터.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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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자, 오, 오천 원 너무 싸요? 자, 만 원. 자, 자, 만 원, 만 원. 네, 네, 자, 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네, 네, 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자, 자, 만 원 낙찰, 이만 원 낙찰, 이만 오천 원 낙찰. 그다음에 또. 네, 네, 자, 자, 네, 네, 자, 그다음에, 그다음에, 자, 무조건 참여해야 돼, 무조건. 네, 네, 삼만 원 낙찰, 네. 자, 삼만 원 낙찰, 네, 삼만 원 낙찰. 자, 자,
나는 만 원에 사는 거고 여기 삼만 원에 사는 거고.
자, 자, 무조건 참여해야 돼요. 네. 지금 지구마을 가꾸기 위해서 삼만 원, 그다음에, 네, 옷 아니야, 삼만 원 이상. 삼만 원 이상. 아, 좋습니다. 우리 청년 교수님, 네. 자, 오천 원 인정해 주겠습니다. 자, 자, 삼만 원. 자, 삼만 원. 자, 그 다음에. 자, 삼만 원. 네, 그 다음. 네, 자, 자. 네, 지금 카메라 뒤에 눈을 감추고 계십니다, 지금. 네, 네. 네.
거기 사모님, 거기 나.
네, 네. 자, 얼마?
여기, 여기.
아, 이거 도네이션.
네, 네. 아, 우리 스텝이기 때문에 만 원, 만 원.
저, 저.
네. 자.
네.
네. 네. 아, no, no, no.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삼만 원 이상 해야 돼. 삼만 원 이상. 네.
아니, 왜 그렇게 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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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네. 꿀 한 병, 꿀 한 병, 꿀 한 병.
아, 뜨거운 거.
자, 꿀 한 병, 그 다음에. 네.
뜨거운
삼만 원. 자, 자, 교수님, 얼마?
뜨거운 거 라떼 라떼 있어요?
얼마, 얼마?
그러면 이거 라떼는 어느
얼마?
만 원.
안 되면 없으면 사모님, 사모님, 없으면 먹
아니야. 아, 좋아, 좋아. 만 원, 만 원. 좋아, 만 원, 만 원. 네. 자, 이만 원. 좋아. 자, 자, 이게 얼마?
그냥 드세요.
자, 만 원, 만 원. 만 원 좋아, 만 원, 만 원. 됐습니다. 네.
몰라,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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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금해 주세요. 수금. 네, 네, 네. 자, 수금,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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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금, 수금, 수금. 자, 자, 수금, 수금. 자, 네, 네, 네. 자, 지금 이 비용은 우리 찰리 선생님이 외롭고 힘들게 지구마을 가꾸게 하는데 지금 후원금으로 쓸 겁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자, 잠깐. 그 대신 지금 이거는 네, 지금 열지 마세요. 네, 비밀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네, 오케이. 자, 네, 자, 자, 자. 일단 하나씩 무조건 다 놔주세요. 네. 일단 무조건 다. 네. 자, 네, 네.
네, 자, 네, 자.
거스름돈, 거스름, 거스름돈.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거스름돈, 네. 자, 자, 여기서 자, 회의해 주시고, 자, 일단 하나씩 다 돌리시고.
이따가 만 원짜리 나오네. 거든 나오네.
네, 네, 우리, 네, 네, 우리 정태구, 네, 꿀물, 네, 꿀물티비.
비싸다. 얼마야? 이만 원?
자, 꿀 오만 원짜리 지금 꿀 한 병.
이만 원씩 하죠 뭐.
네. 아, 유, 아, 육만 오천 원짜리, 육만 오천 원짜리 꿀 한 병.
육만 오천 원이야.
예. 자, 찰리 마술 상자는 그 이상의 값어치예요.
아, 알았습니다.
네, 네.
자, 이만 원. 아,
네네네. 네. 네, 자, 찰리 마술 상자. 네.
아,
네.
자, 돈, 자, 돈 안 내신 분 얼른
잘못하면 삼만 원 사는
네, 네, 여기 네.
내세요.
오천 원, 여기 만 원. 아, 만 원, 만 원.
만 원 내요.
네네네. <laughs> 네. 자, 사실 비밀은 어.
라이브, 라이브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라이브
네, 자, 이리 오세요.
자, 혼사 선생님이 찰리 선물을 주셨습니다.
전달식.
혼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 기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달식 끝나고 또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기부 전달식.
자, 기부 전달식
네네네.
찰리 선생님
하겠습니다.
찰리 선생님 전달, 전달,
나오세요.
네네네. 오케이.
전달, 전달.
찰리 선생님 나오세요.
네. 네. 찰리 선생님 앞으로 와주세요.
아이고,
네네네.
전달.
네.
예.
자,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만 원.
자, 김현주 대표님 제일 많이 하셨어요. 오만 원.
십일만 원입니다.
네네네. 네, 자, 어, 찰리의 마술 상자. 네.
십일만, 나도 꿀한병.
자, 자, 아직 열어보지 마시고요. 네. 자, 찰리의 마술 상자로 오늘 지구마을 가꾸기 네, 십일만 원. 사실, 어, 뭐, 티비 사시고, 이거 사시고, 진짜 돈을 벌지도 않는데 다 쓰셔요.
거기에 꿀한병.
어, 그래서, 네, 어떻게든 이제 어떤 도움을 드려야 되나 하고, 네.
야, 횡재란데.
자, 지구마을 가꾸기, 왜, 왜 카메라가 없습니까? 왜, 왜, 왜 지금?
카메라 저기 김현주
여기.
네네네, 네.
티비. 네.
사진 찍으러. 네네네네. 아, 네. 네, 우리 장 교수님께서, 네.
오, 감사합니다.
자, 십이만 원. 네. 자, 오늘 즉석에서 지구마을 가꾸기 후원금으로, 네, 즉석에 찰리의 마술 상자와 십이만 원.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기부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네, 됐습니다. 어, 저도 쓰시고 이제.
아, 이게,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건 이제 제가. 어.
이게 십이만 원이 아니라 천이백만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지구마을을 위해서 꼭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적인 일에 쓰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어, 이거는, 네, 사실 어디에나 자, 비밀이 있어요. 비밀이 있는데 이 비밀은, 어, 자, 항상 숨겨져 있는 곳이 있죠. 여기 이제 빨간 거잖아요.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어, 넣었어요. 그러면 바뀌어요. 바뀌어요. 네. 자, 어, 자, 자, 아무것도 없어요. 다시 넣었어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넣었어요. 탁! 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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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찰리, 찰리, 지구마을 가꾸기 빠샤. 쫙 합니다. 자, 이건 뭐냐면 안에 사실은 비밀 상자가 안에 하나 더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밀면은 여기에.
아,
아, 오케이.
자, 그런데 이 비밀 상자를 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여기에서 이게 나와요. 자, 자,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네.
잠깐만요. 그 실방에 이거 닫아버릴까요? 아, 요거 잠깐만 가릴까요? 아, 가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자, 자, 네, 자, 자, 여러분 가슴에 꿈을 한번 꺼내보세요.
가리겠습니다.
꿈을 하나, 하나, 둘, 셋, 꿈을. 자, 자, 꿈을 뭉치세요. 자, 자, 이 꿈이 무슨 색깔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스티븐님 무슨 색? 스티븐님 무슨 색?
파란색.
파란색. 네, 저는 노란색. 어, 핑크색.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색깔을 여기다 모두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슈. 자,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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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자, 모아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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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 모았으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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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한번 해주세요. 호. 호. 네. 자, 자, 모아서 호. 자, 여러분의 색깔을, 꿈의 색깔을 모으니까. 와.
<laughs> 박수.
네, 아름다운 무지개가. 네, 네, 자, 자, 무지개가. 네, 자, 자, 이제 어, 자, 돈을 혹시 뭐 오만 원짜리 없습니까? 네, 네. 오만 원짜리. <laughs> 네, 자, 네, 자, 네, 자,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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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자, 가지고, 자, 하나, 둘, 셋, 호. 자, 자, 하나, 둘, 셋, 네. 자, 호. 오.
혹시 세 명 정도
와.
이쪽으로 오시면 될까요? 이쪽으로 오시면 될까요?
예.
저희가 그 한쪽으로 몰아가게 여기 세 분이.
자, 경매.
네. 자, 그런데 네, 자, 네, 자, 이제 이 돈은 네, 바로 네, 찰리 작가님께 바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야, 오늘 신났다, 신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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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또 만 원이 또 들어왔습니다.
자, 아, 그런데, 그런데, 네, 자,
지구마을 가꾸기 만 원이 또 들어왔습니다.
마샬 보고 싶으세요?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자, 네, 아, 우리 오늘 위해서 우리 네 함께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게스트.
네, 자,
이거 누구 거지? 그래도 이제 시작 우리 나도 제 시간을 놓쳤어 일부러.
아, 그거 제 거니까 그냥 놔두세요.
네, 자, 네, 갑니다. 네, 자, 자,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자, 이제 어, 여러분 마음속에 꿈이 있잖아요. 아마 찰리 선생님이 지구마을을 가꾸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구를 가꾸는데 동참하는 걸 원할 거예요. 자, 그런데 어, 중요한 건 뭐냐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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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장 교수님 입비 한번 풀겠습니다.
밑, 밑에 바닥에다 내려놓으세요.
하나, 둘, 셋.
여기 비어.
어.
자, 꿈은 선포해야 돼요.
반드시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어.
어. 아.
예. 아, 네.
예.
아, 여러분, 어, 오늘을 기억할 때는 항상 찰리를 기억해 주세요. 어, 그리고 지구마을 가꾸는 건 우리의 작은 소망과 꿈이 모아지면 됩니다.
네.
아마 이제, 어, 이제 추석이 지나면 우리 스티브 선생님 농장에도 가고, 네, 우리, <laughs> 네, 어, 우리 벌꿀, 네, 우리 정 대표님도 한번 이제 이걸 가지고 가서 함께 이제 또 교제 나눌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어, 이렇게 식사와 차의 예산은 이제 오늘까지 다 쓰여져서 그때는 십칠일바 <laughs> 이제 차값을 가지고 간식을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지금 또, 또, 네. 자, 이제 마지막, 네. 어, 여러분들의 열정은, 음, 네, 네.
어. 오. My God.
네.
예.
어, 저는, 어, 이렇게 항상 뭘 가지고 다니냐면은, 어, 네.
돈.
돈을, 돈을, 어, 돈을 이런 걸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어.
자, 네. 어, 어, 그 많은 분들이 어, 저분이 뭐 교육자야, 뭐 예술가야, 마술사야 그러는데 저 다 합니다. 저 중학교 사 학년 때 마술을 독학하게 돼서 지금 마술학교 이사로도 있고요. 에, 해외 갈 때는 어, 매직 가방을 꼭 가지고 다닙니다. 어, 네, 자, 네, 자 이렇게, 네,
달라고.
저기요.
자, 자, 갑니다, 갑니다. 네, 자, 자 하나, 둘, 셋.
아까 아이스 두 잔 달라고.
어.
와우.
오만
네.
아이스를 아까 얘기를 안 해가지고.
네. 자, 네. 다음에 오실 때는 항상 오만 원짜리 몇 개씩은 가지고 오시길 바랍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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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뜨거운 거 네.
네.
이거 이거 뜨거운 거.
네. 오늘, 네. 지구마을 가꾸기, 네. 찰리 세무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시월 구일, 네. 하남 심포니 오케스트라 창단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에 들어간 거 그것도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려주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아니.
그게
혹시 안 받으신 분?
운동, 손운동.